맛의 달인 아무나 하나 다 이유가 있다. 볶음닭의 종류는 상상 초월. 무진장 많은 종류의 입 있죠. 매운 정도를 내 입맛에 맞게 골라 먹자. 가게 지하에 비밀스런 장소가 있다. 맛의 비법 보안을 위해 공장도 운영한다. 비법의 양념 소스와 불맛으로 승부를 걸었다.
자, 여러분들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여기는 바로 주안역입니다. 자, 순간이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뿅! 아유, 어, 여기 어디야? 캔디 감독님, 나 왜 일로 보냈어? 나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자, 하나, 둘, 셋. 뿅! 여기 또 어디야? 감독님, 우리 이제 어디로 가요? 빨리 가르쳐줘요. 힘드니까. 일로, 일로. 아, 진짜 가르쳐주면 되지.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서 오세요.
제가 바로 오늘 하루 일을 도와드릴 특별요원 김경훈입니다.
예. 네. 내려가서 닭을 준비를 해야 돼.
예. 아, 밑에, 뭐 밑에 닭, 닭 준비하는 데가 따로 있나 봐요.
<laughs> 아, 닭은 내가 다듬고 우리 사장님이 다듬어요.
랄라. 아, 예. 아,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사장님.
예.
<laughs> 예.
아, 그렇죠. 여성, 여성분이 이제 여, 연약하대요. 강조해달래요. 연약하시다고. 아, <laughs> 연약. 와, 닭이야, 닭. 음. 와, 닭이 이렇게 실해요? 나 꼬리도 먹는 줄 알았는데. 야, 살이 진짜. 어? 뭐예요, 이거?
아, 이거는 저희 집만 이제 숙성시키기 위해서 저희 집만에 이제 한약재 좀 넣고 여러 가지를 해서 이제 저희는 이렇게 잘라서 하루 밤을 개요.
예. 예. 예.
예, 예. 살이 좀 잘리더라도.
이게 숙성, 숙성시켜주는 액체인데요. 핏기도 쫙 빼준대요.
맛있게 매운 것 같아요. 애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어른들도 보니까 많은 것 같아서 두루두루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결론은 남녀노소 누구나 와서 즐길 수 있는 맛이다. 매운 거 못 드신다 그랬는데 매워요. 아, 아 매워 매워. 물 물 물 물. 아, 물.
여기가 주방인데요. 일 층 주방. 어, 정말 색깔이 정말 맵게 생기지 않았어요? 정말? 이야. 제가 그 아니 그 타이밍 지금 흔들어야 돼요? 낙지새우 볶음닭 완성! 자, 다시 제가 여기 지하로 왔는데요. 지하에 온 이유가 뭐냐? 양념의 비법을 알아내기 위해 보시면은 여기 팩이 하나 있습니다. 팩이. 제조 연도가 있고요. 사장님이 특별히 만든 양념인데요. 제조 허가 받는다 그러시나? 그걸 직접 받으셔가지고 직접 여기서 만드신대요. 네. 네.
여기서 요만큼 이렇게
음, 알겠습니다. 다음에 그럼 뭐예요?
식혀야지 이제. 원래 보통 수돗물이 일반 가정집에 쓰는 게 십팔 도예요.
네. 십팔 도.
네, 영상 십팔 도. 근데 이게 냉각기를 해갖고 영상 오 도로 해서 물을 차갑게 해서 이제 이걸 식혀주는 거죠.
아, 냉각기구나, 저게. 자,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순간입니다. 이거를 위해 오늘 얼마나 열심히 일했습니까? 아, 엄청났어요, 오늘. 하지만 정말 뿌듯하고 보람된 하루였습니다. 저는 우선은, 예?
뭐가 제일 힘들었어요? 뭐가 제일 힘들었어요? 뭐가 제일 힘...
지금 이 음식을 앞에 놓고 이렇게 떠드는 게 제일 힘들어요.
어, 못 먹는 거? <laughs>
제발 먹게 해주세요.
이거 해물볶음닭이라고 낙지, 새우 이렇게 들어간 닭에 들어간 볶음닭이에요.
예. 네. 엄청 크죠?
<laughs>
아, 진짜 맛있다.
배고팠구만. 어우, 예.
정말 매콤하고 달고 한데요. 인정사정 없이 매운 게 아니고, 이거 뭐 이거 맵다 그래서 뭐 쓰리고 이런 것도 없어요. 진짜. 어.
닭에 이게 치즈 넣은 거지. 피자 같이.
음, 아, 그냥 보면은 피자인 줄 알겠어요, 정말.
닭 들어간 피자 반남류?
맵기의 강도가.
이것도 매운 건데.
요거 매운 거 한번, 아, 왔으니까 한번 먹어봐야죠.
예.
닭은 그냥 손으로 먹는 겁니다. 보이시죠? 진짜 매운지 안 매운지 이렇게 간 보지 않고 그냥 한번 입에 톡 털어 넣어보겠습니다.
뭔데?
아, 나, 어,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정신 좀 차려. 아, 진짜 매워요, 진짜. 아, 지금 너무 매워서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지금 그나마 정신이 있을 때 멘, 마무리 멘트를 쳐야 될 것 같아요. 정성과 노력이 안 들어간 곳이 없거든요. 자, 준비되셨죠? 사장님, 맛의 달인으로 인정합니다. 도장 주세요. 쾅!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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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맛달 화이팅! 사장님 화이팅!